총을 판다고요? 왜 말이 돼? 유티비 와우, 반갑습니다. 오늘은 임개장터 스텝 짝짝스 꼼데가르송 가디건 팔만 원. 야, 요런 거 좋다. 통화나 해봅시다. 좀 사용감이 있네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근데 이게 라지 사이즈네요. 제가 엑스라지를 입어야 돼. 어깨가 조금 넓은 편이라.
늘려서 갖다 드릴게요.
아, 이 옷을 아, 늘려가지고 그 손으로 이렇게 늘린다고요?
목걸이로 늘려볼게요.
그럼 옷이 상하거나 이러진 않을까요?
아니요, 아니요, 절대 아니에요.
이거 근데 파시는 이유가 뭐예요? 본인은 왜 파시는 거예요?
아, 전 남자친구 건데 헤어졌어요.
헤어진 지 얼마나 됐어요?
이 년이요.
그래도 혹시 이 사람의 인연이라는 건 사실 모르는 거예요.
네. 아니에요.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은 남자친구가 있나 봐요?
없어요.
그러면 제가 봤을 때 같은 지역에 사시지 않나요? 그 헤어진 남자친구랑?
아니요, 이사 갔어요.
음, 오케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거 그 얼마에 파실 거예요?
팔만 원,
아이, 팔만 원 어떻게, 그 너무 비싸잖아요. 좀 깎아주세요.
오만 원,
아, 이거 사이즈도 안 맞잖아요.
오만 원,
아, 안 돼요. 이거 이거 사이즈 니은 사이즈 이거 안 맞는다니까. 아, 좀만 더 깎아주세요, 진짜로.
만 원.
아이! 좀만 더 깎아주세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clears throat> 아, 어쨌든 저 잘 간직하십시오. 그 저 남자친구와의 그 저 추억을. 스파이더 바지 두 개에 칠만 원. 엑스라지. 어, 색상도 검정색이라 좀 무난하긴 한데 여기 약간 하얀색 그 국물 같은 게 좀 튀었네요. 들깨 칼국수 국물 같은 게 좀 튀인 것 같은데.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여, 여, 안녕, 여보세요?
예.
어, 화가 좀 많이 나신 것 같은데 혹시 좀 화나신?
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네, 네. 그 여기 저 뭐지, 바지 이거 두 개 해서 얼마에 파실 거예요, 형님?
예. 어, 칠만 원이요.
혹시 이게 좀 싸게는 안 될까요?
얼마 정도요?
근데 형님 좀 많이 화나신 것 같은데 좀 제가 뭐 잘못했을까요?
아, 아니에요.
아, 아니세요? 아, 저, 죄송합니다.
아니, 아니.
그 이거 스파이더 이거 입으면은 벽 탈 수 있거나 뭐 이런 기능도 혹시 좀 있는지.
아, 당연히 있죠.
아, 그래요? 아, 이렇게 빌딩에 올라갈 수 있고 이런 거죠?
예. 예, 그쵸.
그런 거면 칠만 원이 아니라 칠백만 원 주고라도 사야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 이거 사야지, 이런 거는. 아, 이씨. 아, 이거 뭐, 뭐 하는 거냐, 이거. 이거 너무 사백오십육억 원 너무 비싸. 가면 비주얼이 너 문방구에서 샀구만. 그치?
아, 아니, 아니, 아니요.
어디서 샀어?
인터넷.
인터가 넷이나 있어?
이거 두 개 다 해서 진짜 얼마에 팔 거야?
네.
진지하게 형이 살려고 그래, 이거 진짜로.
오만 원?
오만 원? 너 이거 살 때 얼마에 주고 샀는데?
다 합치면 삼만 원이요.
<laughs> 삼만 원에 샀는데 오만 원에 판다고? 야, 그러면 내가 진지하게 형이 얘기할게. 택배비 포함해서 만 원 어때?
두 개 다 합쳐서 만 원이요?
어.
안 삽니다.
너 옆에서 미쳤나봐 누구야? 너 동생이야?
아, 재영이요.
재영이가 누구야?
아니, 형, 형, 친형. 네네네.
너 형한테 똑똑히 전해.
네네.
죄송하다고.
네네네.
죄송하다고 똑똑히 전해. 나 알았어?
네네네.
끊어. 잉돌이? 태국에서 샀다고요? 이거 뭐야? 인형이야? 잉돌이? 이게 뭐야? 아! 야, 미쳤네 이거. 인싸템이네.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네. 그 실례지만 이거 얼마에 파시는 거예요?
네. 가격은 삼만 원에서 육만 원인데 네고 가능하시거든요. 고객님께서 두 개 다 구매하시면 오만 원까지 제가 할인을 좀 해드릴게요.
아, 이거 업체예요?
아, 업체는 아니신데요. 일단 일반적으로 우리 신는 신발 같은 건 되게 많잖아요.
네.
근데 이제 어, 애완동물 하나 이제 분양한다는 그런 느낌도 가지실 수 있고, 저도 그래서 이 아이를, 이 아이들 분양받았거든요.
네. 아, 그, 근데 이렇게 저한테 분양을 하는 이유가 어떻게 되죠?
네. 아, <laughs> 이게 사실 이제 세트가 이제 인순이, 인도, 인돌이 이렇게 두 아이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제가 이제 그 사귀던 남자친구하고 같이 신으려고 구입을 했던 제품이세요.
네네.
근데 이제 헤어졌어요.
하...
요 아이들을 볼 때마다 마음이 너무 아파서 이제 다른 데로 보낼 때가 된 것 같아서 이렇게 오늘 임개장터.
아... 그러면 이거 본인 그 태국에서 살 때 얼마에 샀어요?
아, 이거 십이만 원에 <laughs> 샀어요.
덤탱이 쓰인 거가 <laughs> 아니에요? 이거를 왜 십이만 원이나 주고 샀어요?
여행 기분 낸다고 그렇게 한 거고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음, 좋아요, 좋아요.
일단은 제가 꼭 이제 임다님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거 안 사시면요, 여기 시청자분들이 지금 구입하실 수 있거든요.
<laughs> 네. 이거 두,
이거, 이거 지금 비제이 하시면서 또 이제 인싸 느낌으로 이렇게 좀 많이 좀 활동을 하셔야 되니까 정말 신박 아이템이세요.
오케이, 알게. 아니, 살 거예요. 살 건데 조금만 더 도와주셔서 사만 오천 원에 가져갈게요.
네. 사만 오천 원 좀 힘드시고요.
<laughs> 아니, 왜요? 아니, 아, 좀 도와주세요. 이거 제가 진짜 살려고, 진짜 살려고 하는 생각인 거예요, 저는.
아니야.
장난 아니에요.
아, 안 팔겠습니다. 안 팔겠습니다. 고객님 진상이시네요.
아니, <laughs> 알았어요, 알았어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자, 일단 저, 저 다음 분 닥터 스트레인지가 쓰는 이거 타임스톤인가요? 전화해보죠. 여보세요?
여보세요?
이거 뭐예요? 이거 시계예요?
예.
이게 진짜 돌아가요?
예.
얼마요?
삼만 원.
삼만 원, 삼만 원? 맞죠? 삼. 이거 배터리 뭐 어떤 배터리로 들어가요?
보조 배터리.
네? 보조 배터리로 이 시계를 끊을게요. 사만 구천 원짜리인데 삼만 원에 파시겠다. 아, 이 모자에 있는 팬더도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이 모자를 저한테 팔려고 하는 이 주인의 그 마음이 이 팬더도 매우 부끄러운 겁니다. 아니, 어떻게 비듬이 모자 위에 있지? 보통 모자 안에 비듬이 있어야 되는데 어떻게 비듬이 모자 위에 있는 거야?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오징어 게임 가면 팝니다. 와, 좋아! 고생한다.
너 이거 에이포 용지 멀쩡한 거를 가지고 너 지금 뭐 하는 거냐 이거. 이런 게 말이 되지! 이런 거 말이 되지! 나이키 모자 이만 원에 판다고요? 기다려봐. 새 거야. 야, 이거 잠깐만, 이거 통화 좀 해야 돼.
네.
반갑습니다. 이거 성인도 쓸 수 있는 겁니까?
네.
성인?
네, 성인 모자예요.
맞네 맞네. 유니섹스라고 이렇게. 오케이. 이거 얼마에 팔 거예요?
이만 원이요.
오케이! 만 오천 원 택배비 포함. 바로 삽니다. 오케이?
아, 진짜요?
만 오천 원.
아, 이만 원.
오케이! 만 오천 원.
아, 예, <laughs> 이만 원.
오케이! 만원! 오케이! 만원에 진짜 가자! 끝내자! 만원!
아, 만 팔천 원, 만 팔천 원.
오케이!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아,
진짜 끝내자! 아, 진짜, 아, 지금 시간 없어요. 지금 시간 없어요. 지금 몇 시야? 시간 없어요, 지금. 만 오천 원.
어, 아, 만, 만 오천 원.
오케이!
알았어요. 만 오천 원에 팔게요.
오케이. 택배비 포함 만 오천 원입니다. 총을 판다고요? 왜 말이 돼? 아니겠지? 장난이겠지?
안녕하세요.
어, 너 장난감이지?
네, 어떻게 알았어요?
네 목소리 듣고.
아, 진짜.
산다고 했던 나이키 모자 제가 택배비 포함 만 이천오백 원에 어떠신가요? 잠깐만요. 통화 갑니다.
아, 여보세요?
예, 그 모자 상태 좀 보여주십시오.
아, 잠시만요. 제가 사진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예, 빨리 보여주세요. 빨리. 지금 삼 초 드릴게요.
아, 예, 됐습니다.
삼,
보낼게요.
삼,
아, 됐어요, 됐어요, 됐어요. 아, 잠시만요. 저 임다님, 임다님, 잠시만요.
삼, 삼! 그거 내가 삼.
아, 알겠습니다.
그 모자 내가 삼. 빨리 해서 삼, 이, 일! 이거 만 이천오백 원에 택배비 포함 만 원에 주세요. 그럴 바에는. 인정?
아, 오케이, 만 원, 오케이.
오케이! 자, 기다려보세요. 제가, 제가 이따가 좀 전화드리고 전화드릴게요. 좀만 기다려보세요. 여보세요?
네.
아, 정말 죄송한데 지금 전화 온 사람이 만 원에 주신다는데 혹시 본인 만 원에 줄 수 있습니까?
네, 네, 가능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 이러다가 뭐 무료 나눔까지 가시게요?
<laughs> 아니요, 그건 아닌데요. 그건 아닌데.
예, 아, 뭐 무료로 드려요? 아, 드려야실까요?
아니, 아니요. 네, 뭐라고요? <laughs> 무료로 주신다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보세요? 어, 그 사람한테 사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오케이! 일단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그래서 이거 나눔 받으실 건가요? 문의 전화가 폭주하는 중이라고. 여보세요? 이거 누가 문의하는데요?
아, 제 동생이 문의하고 있었는데요.
네, 동생, 여동생이에요?
아니요.
남동생입니까?
아니요.
잠깐만요. 여동생이에요?
아니요.
남동생이에요?
아니요.
동생 지금 밖에 있어요?
아니요.
아, 안에, 안에 있구나. 알겠습니다. 여보세요?
왜요?
그, 아까 제가 그래도 본인한테 사겠다고 해놓고 나중에 다른 사람한테 제가 산다고 하는 거 그건 예의가 아닌 것 같아서 제가 본인한테 사겠습니다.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아까 이거 잉어 파시겠다고 하시는 분이 지금 당근마켓에 지금 줄 서 있다고. 아, 다른 분들이 지금 살려고 한다. 삼만 원에 올렸더니 이만 오천 원에 사... 근데 나한테 사만... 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저한테. 여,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아, 네, 선생님. 이거 저 다른 분은 이만 오천 원에 저 내고 하셨는데 저분한테 파시죠, 그러면.
아, 네, 이미 팔았어요.
네?
이미 고객님 놓치셨다고요.
아, 진짜 팔았어요? 아,
고객님 지금 그 저희 잉순이 잉돌이보다 컨텐츠가 더 중요하시잖아요. 저 계속 방송 보고 있었는데 고객님은 저희 잉순이 잉돌이를 데려갈 자격이 없으세요. 죄송합니다.
저기요.
네.
몇 살이에요?
서른세 살입니다.
근데 진짜 매력 있어서 그런데 그냥 한번 우리 만나기만 해보면 안 됩니까?
나쁘진 않아요. 저 예쁘게 생겼어요.
밥. 아, 그럼 얼굴 한번 보여주세요, 그러면. 아니, 뭐예요? 왜, 뭐 하시는 분, 모델이, 아니, 뭐 하시는 분인데요?
저 방송인입니다. 비제이도 하고 밖에서 뭐 다른 외부 일도 하고 그렇게 합니다.
아, 골프 치시는구나, 골프. 골프 잘 치세요?
조금 칩니다. 조금.
아, 그래요. 알겠습니다. 그럼 조금 치시고요.
네.
저는 이제 가볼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